안녕 친구들, 오소리TV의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야. 오늘은 댓글로 요청하신 걸, 뭐 살 왜 이렇게 쪘어? 여러분들 요즘 뭐 코로나19? 뭐 이름 뭐더라? <laughs> 이름 복잡한 거, 그것 때문에 지금 다들 잘 사시나요? 저 집에만 계속 있었더니 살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오씨 <laughs> 주름살 생겼습니다. 하여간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, 자, 유지장치 알려드릴게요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그런 얘기해요. 제가 교정을 10년째 하고 있습니다. 응? 10년? <laughs> 그 자세히 들어보면은 그 10년이 진짜 10년이 아니라 교정 한 3년 했으면은 유지장치 지금 7년째 하고 합해가지고 10년이라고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환자분들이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유지장치를 끝나고 계속 해야 되거든요. 하다 보면은 이제 아, 아직도 교정이 안 끝났어, 아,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좀 안타깝긴 한데 그 유지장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. 이거 유지장치 쓰는 거는 병원마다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뭐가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유지장치 안 하시는 선생님도 있어요. 네, 뭐 그건 이제 뭐 내 치료의 자부심 뭐 그런 거죠. 절대 안 틀어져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첫 번째는 고정식 유지장치. 고정식 이런 거예요. 이렇게 철사를 붙여주는 거예요. 이제 파란 거는 이거 뭐야, 이거 제가 붙일 때 편하라고 해서 만들어준 거예요. 업체에서 만들어준 거고, 그러면 좀 덜 틀어지겠죠. 요거는 이제 위아래 다 하기도 하고, 저는 아래만 주로 해요. 위에는 잘 안 해요. 왜냐면은 간혹 가다가 이것 때문에 이제 위에가 이제 벌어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저는 좀 잘 안 하는 경향이 있는데, 아, 물론 이것도 안 벌어지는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이제 가끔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조금 찜찜해서 저는 안 하는 경향이 있는데, 그리고 잘 끊어져요. 위에는 잘 떨어지고. 그래서 저는 아래만 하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많이 이제 위아래 다 해주는 경우도 있다. 네, 그런 거 알려드리고요. 요거는 아무래도 철사로 돼 있다 보니까 요거를 접착제로 이렇게 탁탁탁 붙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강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조금 치아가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붙인 상태에서 앞니로 뭐 세게 팍 뜯어 먹으면 치아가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 경우 뜨드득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빨리 수리하러 가십시오. 괜히 또 집에서 수리한다고 깨작깨작 거리다가 뜯어버리면 비용 엄청 많이 나와요. 그냥 요거만 떨어진 거 얼른 딱 붙이면 비용 얼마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요게 지금 고정식 유지장치. 그 다음에 가철식 유지장치가 있어요. 가철식 유지장치. 이렇게 핑크에 철사가 달린 거, 이런 형태를 wraparound, 뭐 썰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요건데 전체를 딱 잡아주는 그런 형태예요. 위에는 주로 이런 형태의 유지장치를 많이 쓰고, 아까 철사가 모든 치아를 둘러서 있었잖아요. 얘는 이렇게 앞니랑 뒤쪽에 두 개, 고리가 이렇게 두 개 있는 이런 형태. 이거 홀리라고 하는 건데, 홀리 이런 형태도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치아가 작아서 유지하기 힘든 경우나 그럴 때는 이런 형태로 하기도 해요. 이거는 이제 선생님마다 추천하는 바가 다 다른데, 이거 이제 끼세요 그러면 다들 이제 아, 이 철사 보이는 거 낮에 끼고 다녀야 돼요? 하고 막 걱정한단 말이에요. 이거는 병원마다 약간 스타일이 달라요. 저는 잘 때만 끼시라고 하고, 어떤 분들은 몇 개월에서 몇 년은 낮에도 끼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, 이거는 뭐 병원 스타일이고, 왜냐면 치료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다른 거니까 이거는 원장님의 지시를 따라야 돼요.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, 아시겠죠?
또 한 가지는 이제 문제의 그 유지장치 하나 있어요. 투명 교정기인지 유지장치인지 알 수 없는 이거. 투명 교정기라고 하면 투명 교정기고, 유지장치라고 하면 유지장치인 투명한 retainer, 투명 유지장치인데 요걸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거는 참고로 아셔야 될 게 임시용이에요. 임시용. <laughs> 이거 영구적으로 쓰는, 영구적이라는 좀 그런데 장시간 쓰는 용으로 받으셨다면은 가셔가지고 요런 걸로 교체해달라고 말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거는 오래 못 가, 찢어져요. 느슨해지고 찢어지기 때문에 얼마 못 가요. 잠깐 거쳐가는 용으로 쓰는 거지 계속 쓰는 용은 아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, 야, 이놈의 유지장치는 잘 때마다 끼려면 귀찮은데 얼마나 해야 되냐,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. 유지장치 얼마나 할까? 평생 해요, 평생. 이 사람들아, 어디 교정이 쉬운 줄 알았어? 평생 해야지 는 아니고 진담이기도 하고 <laughs> 하여튼 그렇습니다. 평생 하는 걸 진짜 추천드려요. 무슨 말이냐면은 사실 교정하고 유지는 뭐 길면은 한 3년 정도 하면 어느 정도 했다라고 저희는 생각해요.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치아라는 거는 성질이 있어요. 이제 원래 치아는 평생 움직여요. 계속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교정하든 안 하든 놔두면은 몇 년, 한 10년 뒤에 보면은 약간 달라요. 옛날 10년 전이랑. 특히 이제 중년 이후에는 많이 삐뚤어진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깝잖아요. 뭐 교정 힘들게 했는데 이거 뭐 유지장치 오래 하면 좋지 않을까요? 중년에 뭐 재발이라기보다는 치아 위치의 변화를 막아줄 수 있는 효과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오래 하시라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잘 때만이라도 하시면 좋고, 만약에 10년 이상 했다, 3년 넘었다 그러면은 잘 때만 하더라도 한 일주일에 한 3번만이라도 해주시면은 잘 유지되거든요. 힘들겠지만 우리 강냉이 친구들은 이런 거 열심히 끼시고, 요거 철사 떨어지면 집에서 괜히 건드려서 막 찔린다고 건드려서 막 망가뜨리지 말고 그대로 빨리 와가지고 수리 받으시고요. 요거 끼신 분들은 빨리 가서 요걸로 교체해달라고 하시고요. 아시겠죠? 여러분 안녕, 잘 지내요.